본문은 에스라 십 장 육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에스라 십 장 육 절에서 사십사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이십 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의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갖고 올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또 임멜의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댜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웃시야요 바스홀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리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밧과 시므이와 글라야라 하는 글리다와 브다히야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룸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라미아와 이시야와 말기야와 미야민과 엘르아살과 말기야와 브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맛다냐와 스가랴와 여히엘과 압디와 여레못과 엘리야요 삿두 자손 중에서는 엘리오에내와 엘리아십과 맛다냐와 여레못과 사밧과 아사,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하난과 하나냐와 삽배와 아들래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므술람과 말룩과 아다야와 야숩과 스알과 여레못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안나와 글랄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다냐와 브살렐과 빌누이와 므낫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잇시야와 말기야와 스마야와 시므온과 베냐민과 말룩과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서는 맛드내와 맛닷다와 사밧과 엘리벨렛과 여레매와 므낫세와 시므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아대와 아므람과 우엘과 브나야와 베드야와 글루히와 와냐와 므레못과 엘야십과 맛다냐와 맛드내와 야아수와 바니와 빌누이와 시므이와 셀레마와 나단과 아다야와 막나드배와 사새와 사래와 아사렐과 셀레먀와 스마랴와 살룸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느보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과 맛디디야와 사밧과 스비내와 잇도와 요엘과 브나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아멘. 오늘 에스라 마지막 강해합니다. 에스라와 그 백성은 이방 여인과 통혼한 죄를 회개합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방 여인 아내와 그들 사이에서 얻은 자녀 모두 내쫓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내려온 사람들은 도착한 지 사 개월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였어도 그 사이에서 낳은 자녀가 없습니다. 문제는 일 차로 귀환한 사람들, 칠십 년 전에 일찌감치 내려온 사람들이 있지요. 그들 중 다수는 미혼 상태에서 예루살렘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유대인 여성과 결혼한 사람도 있었겠지만 많은 청년이 이방인과 결혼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손자까지 봤을 거예요. 이제는 자녀에게 자신의 생계를 맡겨야 하는 나이가 되었을 텐데 아내를, 자식을, 손자, 손녀를 쫓아내야 합니다. 에스라와 그 백성은 지금 가정을 파탄 내면서까지 신앙을 지켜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지요. 그래서 이 일을 위해 금식합니다. 금식은 순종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로 결단할 때 은혜를 구하는 방법이지 내 소원 들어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떼쓰고 시위하는 일이 아니지요. 육 절입니다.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합니다. 그 은혜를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 근심하는 것이지요. 이제 곧 여러 가정이 무너질 겁니다. 그걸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을 겁니다. 복잡합니다. 하기 싫은 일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해야 할 일이기에 굳게 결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면서 곡기를 끊고 주님 앞에 나아간 겁니다. 가정들을 풍비박산 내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을 하겠노라. 이렇게 다짐합니다. 죄가 그만큼 무섭다는 뜻이지요. 에스라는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조금이라도 죄가 뿌리 뻗을 만한 그러한 계제가 있다면 절단해내는, 근절해내는 에스라의 결단. 칠 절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예루살렘에 모이라고 한 까닭은 이 일을 착수하기 전 가나안 땅 이방 여인과 결혼한 사람들을 철저하게 빠짐없이 조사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장소로 모이라는 것이지요. 팔 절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조사받으러 오지 않으면 재산을 적몰하겠다고 합니다. 적몰한다는 것은 재판 없이 그냥 그 자체로 중대범죄자로 여기고 재산을 몰수하여 국고에 넣겠다는 뜻이지요. 조사받으러 오지 않는 그 자체만으로 책임을 묻고 처벌하겠다. 굉장히 강력한 태도로 나옵니다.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공동체에서 추방하겠다고까지 합니다. 재산 뺏고 공동체에서 추방하겠다. 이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내려온 사람들입니다. 희생을 감수하고 왔어요. 너무 매몰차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꿔 말하면 에스라는 이 사안을 이 정도로 심각하게 여긴다는 뜻이지요. 모든 죄는 다 무겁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한 죄도 가볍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잘 이해하고 있는 에스라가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구 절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이십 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이 구절을 머리로 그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채 이방 여인과 결혼한 죄 때문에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이들 중 어떤 사람은 자신의 죄가 발각되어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나 그 부끄러움보다 이제 곧 아내와 자식들을 내쫓아야 할 테니 눈앞에 펼쳐질 상황 때문에 몹시 괴롭습니다. 에스라가 원망스럽기도 할 겁니다. 왜 저렇게 유난을 떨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이런 거 안 해도 여태껏 잘 먹고 잘 살았잖아. 그래도 우리는 희생을 감수하면서 바벨론을 떠나왔는데 아직 거기 바벨론 땅에 남아서 돈 욕심 부리는 사람들도 수두룩한데 왜 우리한테만 이러는 거지? 에스라가 원망스러울 겁니다. 그러다가도 내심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그들의 양심이 살아났거든요. 죄를 깨닫고 있으니까, 죄를 죄로 인정하게 되니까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떱니다. 그런데 하늘에서는 차가운 비가 매섭게 쏟아집니다. 소낙비에 온몸이 홀딱 젖어 춥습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이 두려워서 떨고 추워서 떨고 이제 곧 가족들을 내쫓아야 하니까 괴로워 떱니다. 저는 이 광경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면서 이것이 죄가 지닌 영향력이구나. 죄의 힘이 어떠한지 잘 보여주는 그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감사하게도 저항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십이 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런데 이 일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연루되어 있으므로 조사하는 일이 하루 이틀에 끝날 수 없지요. 차가운 비도 강하게 내려서 조사하는 과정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각 성읍으로 돌려보내자. 그 성읍의 리더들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조사하게 하자라고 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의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이 결정에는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십오 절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그런데 이 반대가 조사 자체를 반대한 것인지 아니면 사람들을 각 지방으로 돌려보내지 말자라는 의견 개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전자라면 큰 죄 위에 또 한 번 죄를 쌓아 올리는 일이겠지만 후자라면 한 자리에서 철저하게 조사하자 이러한 제안일 것입니다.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부대가 그들을 돕더라. 전자라면 요나단, 야스야, 므술람, 삽부대 이 네 사람은 죄 위에 죄를 더한 자들일 테고 후자라면 이 네 사람은 에스라에 대한 강성 지지자여서 흩어지게 하면 안 된다, 제대로 조사하자 입장을 표명한 사람들일 겁니다. 근데 참고로 여기 나오는 므술람은 팔 장 십육 절에 나오는 에스라의 조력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들이 흩어지지 말고 한자리에서 조사하자, 이 사람들을 각 성으로 돌려보내지 말고 철저하게 조사하자 라면서 돌려보내는 일을 반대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흩어지긴 했지만 조사가 올바르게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삼 개월에 걸쳐 조사를 마무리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리한 명단이 십팔 절부터 사십삼 절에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된 것은 레위 지파입니다. 성전을 맡은 제사장과 레위인들. 이들이 이방 여인을 취한 결과는 심각합니다. 자신들의 삶이 더럽혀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들이 담당하는 성전까지도 더럽혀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들의 이름이 가장 먼저 등장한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통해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십팔 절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죄, 아, 속건제로 드렸으며. 참고로 속죄 제사를 언급하지 않고 속건 제사를 드렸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는 이들의 죄악으로 인해 성전이 더럽혀졌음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속건 제사는 성전 기물을 더럽히거나 훼손했을 때 보상하면서 드리는 제사이거든요. 속건 제사에는 속죄 제사가 포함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속죄 제사를 언급하지 않고 속건제라고 명시했습니다. 이들의 잘못으로 인해 본인들 자신만 더럽혀진 게 아니라 성전까지 더럽혀지고 예배가 더럽혀졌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범하면, 그리고 우리가 왕같은 제사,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 죄를 하나님 앞에 해결받지 않는다면, 그리고 해결받으려는 태도도 없이 회개하지 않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우리의 예배도 더럽혀집니다. 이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의식했는지 레위 지파, 미리 언급한 레위 지파를 빼고 유다 백성의 열한 가문에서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한 자들, 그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열두 가문이 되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서 바로스 자손, 이십육 절 엘람 자손, 이십칠 절 삿두 자손, 이십팔 절 베베 자손, 이십구 절 바니, 삼십 절 바햏 모압 자손, 삼십일 절 하림 자손, 삼십삼 절 하숨, 삼십사 절 바니 자손, 삼십팔 절 빈누이 자손, 사십삼 절 느보 자손. 이렇게 열한 가문에 레위 지파까지 더하면 십이라는 숫자가 억지로 맞춰집니다. 이것은 이방 여인과 통혼한 죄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전체의 죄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열두 지파 전체는 아닌데 십이라는 숫자를 맞춘 거예요. 이렇게 조사한 후에 에스라의 지도 아래 이 사람들은 이방 여인과 그들 사이에서 난 자식을 내보냅니다. 힘든 일이었는데요. 성경은 그냥 담담하게 이야기합니다. 죄가 이렇다. 죄의 결과는 이렇다. 죄의 결과는 이처럼 아프다. 이걸 알려주고 거기서 멈춰버립니다. 중요한 거 십구 절이지요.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회개의 마무리는 피의 제사, 곧 하나님의 용서라는 것입니다. 십 장을 요약 정리하면 회개, 용서인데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져야 죄를 깨닫습니다. 자복합니다.
올바른 회개라면 결단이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죄를 끊어내고 멀리하기로 결단하지요. 힘들지만 아프지만 결단한 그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를 통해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 이 과정을 밟습니다. 물론 십자가 덕분에 짐승의 피제사는 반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 그대로 회개와 죄의 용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져야 합니다. 빛이 강하게 비춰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 죄를 깨닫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그런데 한 가지가 빠집니다. 죄를 끊으려는 결단, 죄를 끊으려는 결단은 다들 패스해버리고 곧장 십자가로 나아가 용서받기만을 원합니다. 결단 과정은 생략합니다. 결단하지 않아요. 이 죄를 끊어내려는 결단. 내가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서겠노라 결단하고 시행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곧장 십자가로 나아가서 용서받기만을 간구하는 것이지요. 과연 이것을 온전한 회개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결단과 시행하는 것 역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가능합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결단하고 시행하고 용서받는 그 모든 과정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에스라 십 장에서 단 한 번의 언급도 안 된 단어가 은혜이지만 이 전체에는 은혜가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이 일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십시오. 단지 내가 직면한 문제 해결을 위해 하나님 은혜해 주십시오. 그 기도도 당연히 하셔야지요. 그런데 내 안에 아직 남아있고 내가 버리기 싫어하고 상황과 조건이 맞으면 어김없이 범하는 그 죄 끊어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이 기도가 우선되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들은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